아, 이렇게 돌이 이렇게 팔랑팔랑거려. 이거 날개야?
아니 뭐야 아저씨를 위한 뭘 구해온 거 아니라 뭐야, 한 바퀴 돌아서 왔는데?
뭐야? 여기 왜 다시 온 거야?
어?
웨폰?
새로운 무기인 거 같은데?
왜 뒤에서 양치가 다시 올 것 같지?
뭔가 총 같은 거 만들어 주려는 건가?
그니까 저거 다 먹어서 이제 가져다 주면 조합을 해주나봐.
아,
아저씨 팔이 아직도!
야, 근데 점점 감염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점점 뭔가 상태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진짜.
나중에 아저씨도 질기겠지?
<laughs>
늙어가지고.
아저씨가 질겨지면은 보스처럼 진짜 엄청 질겨지는 거 아님?
뭐야?
파도다 파도.
그니까 오물파도 오파?
피해가면서. 오파? 오파.
아 뭐야?
코리아?
아 뭐야?
야 다음은 아, 이건 아니다.
아예 아다리가.
이건 아니지.
아야 강화하고 갈래요 저.
반가워요. 강화 좋아요.
점프. 아 다음은
나는 공속충.
저도 공속이요. 저 피해량 5 공속 5.
불 언제 꺼져요? 아, 돌려야 꺼져요.
예,
<laughs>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오. 오케이. 야, 파이프 얻었다.
여기 스프링도 바로 옆에 있네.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스프링도 얻으러 가. 깜짝이야.
파이프 얻었어요.
거미나. 잘했어요. 에이, 귀찮아. 한 번에 죽어.
아, 나도 귀찮아.
오, 오.
아, <laughs> 와, 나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깜짝이야. 아, 자꾸 파도 생각을 안 하네.
가슴 아파도 그렇게 웃어요.
나 이렇게 웃어요. 아, 나 진짜 정작 다 잡고 나서 이거 하나 안 가져갈 뻔했네. 아이템을 안 가져갈 뻔했어. 야, 이거 천둥번개로 가면 인정?
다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인정.
인정.
야!
진짜 인정.
와호!
진짜 불 켜져 있는데 천둥번개 한 거야?
이거 334 이걸 한번 깨보고 싶다.
아니.
그치? 그치 아니지?
꺼져 있는 걸로 한 거야 사실.
아우 깜짝이야. 진짜인 줄 알았네.
<laughs> 어차피 했어도 인정 안 해줬을 거잖아.
그렇긴 해.
<laughs> 어.
아무도 반응 안 한 거 맞지?
그리고 진짜 했어도 에이 거짓말하지 마, 불 꺼졌을 때 했잖아 라고 했을 거면서.
너가 했는데.
<laughs> 얘 만들어준다.
맞아.
아, 잠깐 아저씨 팔에 뭐가?
아저씨 팔이
뭐야? 팔이 바뀌었는데? 진짜로.
아니 아저씨 팔이 산혼철조.
멋있어.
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지 아저씨 팔은?
팔이 멋있어졌어. 팔이 멋있어졌어.
아니 아저씨, 와, 야, 저 표정 너무 슬퍼.
근데 반대편 팔도
야, 공기총인가봐.
아니 아저씨 산혼철조 됐다니까.
아저씨 근데 반대편 팔도
산혼철조?
아, 그니까 <laughs>
팔이 번졌어. 온몸에 다 번지나봐.
절로 가자. 다음. 가자.
우와, 돈 짱 많다.
야, 근데 이제 그 드릴면 나오면 그냥 떨어뜨려두고 위에서 쏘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잠깐만, 이거 설마 아저씨야? 팔이 아까랑 아저씨 똑같은데?
아저씨 아, 완전 변했네.
안돼, 봄수에 아까 했던 말이 그대로 될 것 같아. 질길 것 같아.
아저씨 질기겠다.
<laughs> 예뻐지나?
어?
예뻐져.
아저씨 팔이 왜 이러는 거야?
어, 아저씨 팔이!
<laughs>
얼굴까지 아저씨 팔이!
괜찮으세요?
잠깐만. 왠지 아저씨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아, 아니구나.
아저씨 나올 것 같아.
아, 설마 아저씨야?
아저씨네 모자가 딱 봐도.
아니, 아까 처음에 오프닝 때 봤던 그 갈라진 치아처럼 됐어.
아,
드디어 아저씨를 죽일 수 있게 됐구만. 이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저 자식은 또라이가 맞습니다.
아 근데 무슨 15,000이야 피가.
생각보다 금방 까이는데.
그러니까.
패턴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
한번
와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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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난 그냥 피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 나 피가 너무 없다. 아니, 곤봉 그걸로 계속 휘두르면 어떡해요.
오, 아, 곤봉이 갔다 다시 돌아와.
이거 부메랑이야 무슨.
돌아오는 것도 아니야. 심지어 내가 있는 곳으로 오네.
<laughs> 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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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와다다 와다다. 아 그 아저씨 꼴 좋다. 아저씨가 만들어준 무기 아저씨가 죽기.
<laughs> 뭐가 꼴이 좋아?
<laughs>
뭐가 꼴이 좋은 거야 도대체?
꼴 좋다.
<laughs>
아저씨 맞아라, 아저씨 맞아라, 아저씨 간다, 아저씨 간다.
<laughs>
치아 발사. 잡았다.
오, 잠깐만 이거. 오, 저거 죽을 뻔했네. 오, 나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도망가지 마! 그냥 죽어!
그러게 이 무기를 주지 말았어야지 이 아저씨야.
아, 눈물 흘리는 거 봐. 이건 좀 슬픈데?
야, 눈물 흘린다고 눈을 쏴버리네.
야, 야, 총알 떨어지니까 봐봐. <laughs> 총알 떨어지니까.
그니까 야, 주인공 인성 개 썩었는데 이거 어떡하냐?
애초에 우리 인성이 지금 그렇게 좋은 인성은 아닌 것 같긴 해.
아 아저씨가 죽었어. 어떤 녀석 아저씨 죽인 녀석한테 복수할 거야.
너가 죽였잖아.
<laughs> 봄수야, 봄수야, 내가 그 범인을 알아.
복수할 거야. 누구야?
아!
<laughs> 내가 죽였어 그 녀석을.
<laughs>
<laughs> 그 녀석 내가 죽였다 범수야.
아니야, 봄수야. 지금 저렇게 사람을 한두 명 죽여보는 게 아닌 저 자식이야.
너구나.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갈색 머리 내 녀석!
아니야,
아저씨의 원수.
내가 갚아주도록 하지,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는 내가 죽인 게 사실은 맞긴 한데 아닌 것도 같고.
너도 충치로 만들어버리겠어.
내가 죽인 아저씨 내 아저씨야. 네가 죽인 아저씨 네 아저씨고.
그 아저씨를 공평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파쿠르? 어?
라장 진짜 큰일 난다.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준다.
아, 나, 자꾸만 죽어.
어라? 봄수 왜 여기셔?
잠깐, 그럼 이거 혹시 간호사 누나가 되는 건가 이제?
간호사 나가 설마 바뀌는 거야 이제?
간호사 누나는 좀 슬픈데?
<laughs> 간호.
<laughs> 간호사 누나 슬퍼?
간호사 누나 좀 슬픈데?
저거 1, 2, 3번 가서 뭐 열쇠를 구해오는 건가?
어디로 내려와라는 거야?
아니, 움직이는 소리 왜 저래 쟤?
아, 저기 사다리 있다. 1번 왔자염.
저는 가고 있어요.
뭐지? 상자를 다 까봐야 되는 건가?
아, 열쇠를 타. 아! 아, 그래서 이제 상자를 까고 나서 저기 2번 칸에 또 가서 또 구해오는 거야. 열쇠를. 열쇠가 안에 있네.
넌 열쇠 안 나왔는데?
난 나왔어.
번으로 나오나?
아, 이중 어디에 있다는 건가?
그런 거 같아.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아, 그렇네. 이중 어디 있네.
아니, 나 쪽 쳐다보지 마세요. 아, 내 쪽 쳐다보지 마, 제발.
쳐다보면 레이저 쏴.
아니, 근데 이게 소름 돋는 게 2층도 쳐다봐, 가끔. 야, 열쇠를 얻고 나서 바로 열어야 되냐?
뭘 코너.
아니, 안 해도 안 거. 어차피 근데 이게 한 번씩은 지나가야 되나 본데?
그만 봐라, 그만 봐라. 맵다, 맵다, 마, 달다, 달나, 나와, 달나, 달난다, 달난다.
아니야, 야, 1번 열쇠 여니까 아무데도 못 들어가. 뭐야, 이거.
제발 3번, 3번 열쇠 떠, 빨리, 빨리 열쇠 떠, 나이스.
아니, 아무데도 못 들어간다니까?
맵 구석에 저거 있네. 저 피 채우는 것도 있다.
아, 뭐야?
아, 이게 하나 열면 한번 기믹을 해야 되네.
아, 무조건이냐? 오케이.
기믹이 끝나긴 끝나?
안 끝나는 것 같은데?
안 끝나.
저 사람한테 물어봐. 저 연필한테 물어봐.
아야! 아야! 아니, 뭐, 아유, 레이저 저거 진짜, 아우! 아, 뜨거워. 나 피 한 칸 남았는데?
구석에 저거 있어. 피 채우는 거.
아, 그렇네? 근데 이거 기믹이 안 끝나는디?
죽으니까 편하네.
어, 기믹 끝났다.
아, 끝나긴 끝나?
응.
죽는 게 빠른 듯?
죽으면 또 열쇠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다시 하면 되는데?
아, 진짜?
아, 그래? 그럼 죽을래.
죽어야지.
아유.
아우, 아우, 아따고, 아따고.
아유, 오케이, 좋았다. 야호, 편하다. 어, 편한데? 진짜 좋은데?
그래, 그냥 죽어버려야 된다니까? 너 같은 놈들은?
<laughs> 뭔
말,
어?
소리야 저게.
<laughs>
뻔세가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말하는 뻔세가 그렇게 이쁜 것 같진 않은데? 어, 깜짝이야! 응, 안녕. 수고링 바이링. 응, 녹여봐.
아, 나도
도망가면 그만이야. 출구로 도망쳐, 출구로 도망쳐. 어, 밖으로 나왔다. 바깥세계 세상이다. 소망 아저씨, 간호사 누나. 어, 뭐야. 뭐야, 치과에서 이상한 기운이 계속 나오고 있었네?
꼬맹이가 펴트린 거 그거가 계속 남아있나 보다.
어, 아까 그거다. 그 꼬마애가 방사능.
맞네, 맞네. 이제 우리가 부시러 온 거지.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세계의 문이 열려서 몬스터가 들어오고 있는 건가?
왕!
와, 깜짝이야!
그런가 보다.
왕!
오.
어, 뭐야, 배리어 생겼어.
저걸 부셔야지.
어, 쟤는 무적인갑다.
아, 지금 무적인가봐.
아, 부셔야지 배리어 사라지나. 배리어 부셔라.
아, 이거 뭐 이상한 거.
아, 아. 오, 오.
오. 멀리 와, 멀리 와.
야, 내가 해본 로블록스 중에 보스 패턴이 가장 어려운데?
아, 뭐야, 근처로 가면, 아, 아프구나.
진짜로.
집중해서 해, 집중해서.
집중해, 집중해. 생각보다 어려워. 쉽지 않아.
어.
인정.
아, 죽었어!
인정, 인정.
호수는 다시 해라. 호수는 다시 해라.
오케이, 깼다, 깼다.
잠깐만!
처음부터야? 깨는 거부터야?
완전 처음부터? 와, 완전 처음부터라고?
와, 잠깐만. 아, 아저씨 공기총 다시 만들어줘.
이거 어려운데?
아니야, 문 닫았죠? 문 닫았죠?
와, 이거 첫 번째 페이지에 아예 피 안 맞아야 되네.
살려주세요.
야, 양치는 내일쯤 깰 수 있겠는데?
<laughs> 켜낙이다 켜낙.
아, 잠깐만. 아, 컨트롤 자꾸 실수해.
네, 우리도 할 수 있어.
피 한 칸 반 남았다. 야, 이거 어떡하냐. 그냥 그만 도망가. 아, 미안해.
한 대 맞아버렸어.
오케이, 도망가.
어우, 야, 이거 웨이브가 계속 오는 게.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진짜.
아니 이거 페이지 넘기는 씬에 날라온 거에 내가 왜 맞아야 되냐고.
아, 어디까지 가? 일로 와. 이 자식아. 잡았다.
어, 잡았다.
가. 왜 안 죽어? 피 0인데?
아, 왜 안 죽어? 아, 나 피 0인데 왜 안 죽어 얘? 왜 계속.
아, 아니다. 아, 이거까지 다 잡으면 되는구나. 호! 너 쪼만해져가지고 이 자식아!
쪼만했어, 쪼만했어.
이 자식아! <laughs>
알려버려.
그만 막아버려 그냥. 와!
아, 또 죽었어!
<laughs> 망할.
이런 씨.
너무 정확했다.
너무 센 발음 아니야?
야, 양찌랑 길냥은 진짜 못 깨 이거.
우리 지금 서로
어?
아, 야, 뭐야? 이 제작자 쪽이 그쪽이 야, 위에 뭐야? 라장 봤어?
그 위에 봤지?
어.
봤지 너도.
위에 봤어 방금 라장?
우리 쓱 보고 다시 돌아가는 거.
어.
됐다. 왔다.
아, 왔구나. 아, 어서 와라. 내가 봤을 때 양찌랑 길냥은 답이 없다.
노답 노답.
어.
보스전 보스전.
아, 네, 오늘 진짜로 이때까지 했던 파쿠르 중에서 제일 역대급으로 재밌었어요, 저.
진짜.
맞아. 맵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
진짜 잘 만들었고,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여러분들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플레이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